자, 그럼 다음 게임 릴리와 꿈속의 살인. <laughs> 이름 진짜 무섭네. 시작해봅시다. New game. 이 게임은 픽션이며 실제 인물 사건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또한 이 게임은 우울, 자살 등이 민감한 소재를, 네? <laughs> 물음표? 민감한 소재를 다루니 게임 플레이 시 주의 바랍니다. 여긴 내 방인가? 뭔가 다른데? 왜 내가 여기 있지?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은데? 혹시 옵션 소리 좀 키울 수 있나? 오케이, 마스터 볼륨을 좀 키우면 좀 커지겠지? 이 정도면 된 것 같다. 알록달록한 책들이 가득하다. 고양이 쿠션이다. 무척 푹신해 보인다. 어떻게 하면 30분 걸린다면서 엔딩이 3개일 수 있지? 엄마가 작은 고양이를 데려왔다. 하얀데 머리색이 조금 노랗다. 엄마가 데려와 놓고 엄만 별 신경 쓰지 않는다. 어쩔 수 없이 내가 챙겨주고 있다. 나나는 시간이 갈수록 나를 많이 신뢰하는 것 같다. 뒤부터는 많이 찢어있어 알아보기 어렵다. 일기장 밑을 보니 무언가 있다. 작은 열쇠를 손에 넣었다. 어째서 일기장에 열쇠가... 근데 고양이 어디 갔어? 고양이가 되면서 캣 그거 물품만 보이는 것 같은데? 야, 잠깐만, 방금 뭐냐 저거? 칼 들고 있는데? 내가 잘못 본 거냐 저거? 저거 피 묻은 칼이 보이는데 그 와중에 왼쪽 아래 멘탈 뭐야 저거? 작은 열쇠를 사용해 문을 열었다. 처음 보는 그림들이다. 행복한 가족. 부족할 거 없는 유년기. 부족할 거 없다기에는 좀 그림이 다르지 않아? 이것도 행복한 가족으로 안 보여. 넘어진 상처. 밝기만 한 미래. 선택. 야! 야, 뭔가 선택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게 있잖아! 저게 맞냐? 아, 어떻게든 되겠지 뭐. 근데 멘탈이 있는 이유가 엔딩 분기려나 저거게? 어? 저건 뭐야? 이쪽을 쳐다보는 것 같은데? 뭔가 불길해. 아까 있던 방으로 도망치자. 도망가! 도망가!
여기까지 못 쫓아오는 건가? 좀 무서웠지만 가만히 있다고 달라지는 건 없겠지. 이제 괜찮은 것 같아. 다시 나가보자.
이게 맞냐? 아, 일단 세이브하자. 위험한 거 지나간 것 같으니까. 어? 아, 깜짝이야. 또 있는 줄 알았네.
저긴 들어가지 않는 게 좋겠어.
그럼 들어가지 말고 나머지 밖으로 나가는 길?
정문이 잠겨있다. 무언가 쓸만한 것이 있을까? 열심히 아르바이트한 돈으로 산 고양이 사료들이다. 꽤 먼지가 쌓여있다.
왜 얘가, 에? 얘가 사서 먹여? 엄마가 데려왔다며.
나나의 밥 간식들을 적어놓은 메모이다.
돈은 내가 써야 되는 거야? 고양이를 위한?
아까 널 쫓아온 괴물, 손에 칼을 들고 있던 것 같아. 혹시 모르니 호신용으로 챙겨두자.
부엌칼을 손에 넣었다. 어? 얘가 나나인가 본데?
냐! 나나? 어째서 여기 있는 거야? 널 다시 볼 수 있는 거 보니까 여긴 꿈속이구나. 그렇지?
아, 고양이 죽었나봐. 다시 볼 수 있다는 거 보니까.
오랜만에 만난 김에 추루라도 줄까?
추르. 나나 죽었나 본데? 식재료에 가득 차 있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지 않다. 전부 모형같이 생겼다. 박스들 안에는 술병이 가득 담겨있다. 전부 아빠의 몫이다. 아빠는 술 엄청 좋아하나 보네?
추루가 가득 있다. 추루를 손에 넣었다. 지하실 문이 잠겨있다.
어쨌든 추루는 챙겼고, 박스란, 아, 전부 아빠 몫이야 또?
옳지. 역시 추루를 좋아하는 건 변함없구나.
오랜만에 나나를 놀아주며 시간을 보냈다. 나나가 부모님 방 열쇠를 건네주었다.
이건 열쇠잖아. 이런 건 어떡해. 나나, 갑자기 어디 가는 거야?
아니, 근데 씨, 이렇게 밝기만 한 브금이 막 울리고 고양이를 돌봐주고 있는데 나오는 건 씨,
나나 어디로 가는 걸까? 또 만난다면 좋을 텐데. 저건 아까 그 괴물? 자세히 보니 아까보다 둔하고 생김새도 약간 다른 것 같아. 괴물과 마주본 상태로 달려가면 부엌칼을 상대할 수 있을지도 몰라.
마주본 상태로 달려가면?
그래도 괴물을 마주보지 않은 상태에선 기습을 당할 수 있으니 최대한 피해야겠어.
멘탈이 달았는데? 이러면 안 되잖아. 이게 맞냐? 불안하니까 다시 할까?
그냥 이쪽으로 끌어내자, 일로. 안녕. 이러면 되는 거잖아. 멘탈 지키는 거는. 역시 난 천재야. 부모님 방 열쇠를 사용해 문을 열었다. 어? 끔찍한 곳이지만 뭐 둘러보자고? 이렇게 뭐가 끔찍해? 술병은 끔찍하긴 하다. 술병들이 놓여있다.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린다. 전부 텅 비어있는 선물 상자다. 울고 있는 곰인형이다. 밖에서 창소리가 진짜 났는데 방금? 나가도 되는 거 맞아? 전부 텅 비어있는 화를 내는 곰인형. 눈을 감은 곰인형. 술병들이 놓여있다. 고양이의 보은, 고양이 자신에게 잘 대해준 사람에게 은혜를 갚는다고 한다. 은혜 갚으러 온 건가? 책이 아니라 알록달록한 술병들이 놓여있다. 전부 텅 비어있는 선물상자, 화를 내는 곰인형. 텅 비어있는 선물상자. 별거 없네요? 어? 30이니까 세이브 막 써도 될 것 같아서 서재의 방 열쇠를 손에 넣었다.
이 방은 처음에 괴물이 들어갔던 방이야. 혹시 그 괴물이 떨어뜨린 걸까? 적어도 열쇠가 밖에 있다는 건 지금은 방 안에 있지 않다는 뜻이겠지.
열쇠로 따놓으면은 괴물이 들어가서 대기 탈 수 있지 않을까요? 서재의 방 열쇠를 사용해 문을 열었다. 자주 물건을 숨기던 곳이다. 무언가 찾을 수 있을 것 같다.
책장 틈 사이에서 무언가 보인다. 정신과 약을 손에 넣었다.
정신과 약? 약봉투에는 약이... 아, 이게 멘탈 지키는 그건가 보다. 정신과 진료 영수증이 가득 차 있다. 책장 틈 사이에 무언가 보인다. 정신과 약을 손에 넣었다. 알록달록한 책들이 가득하다. 책장 틈 사이에 정신과 약. 지하실 열쇠.
이거라면 주방에 있던 지하실에 가볼 수 있겠어.
정신과 진료 영수증이 가득 쌓여있다. 어?
저건 전에 봤던 검은 괴물?
어!
방금 열렸던 문인데 저 열리지 않아. 이제 어쩌면 좋지?
찌른다! 가만히 있는다! 가만히 있는다? 아! 찔러야 되는군요. 젠장. 아니, 찌르면 뭐 다른 거 있는 줄 알았지.
여기서 세이브를 합시다. 아까 와 있던 거 봤으니까. 혹시 피할 수 있나? 나 궁금하니까 한번 더 눌러볼게요. 가만히 있는다! 그런 거 없고. 안 피해지고요, 눌러도. 죽여! 죽여!
이젠 무기를 가지고 있으니까 더 이상 겁먹을 필요 없어.
맞냐, 이게?
이제 돈 나오지 않는 건가?
아, 멘탈 지켰어요, 확실한 건. 이제 문 따고 들어가자. 선택. 가장 낯익은 곳이다. 누군가 갇혀 지낸 흔적이 있다. 이 흔적들은 매우 낯익다. 설마 내가 갇혀 있었어? 밧줄에 뭔가 붙어있는 것 같지만 손이 닿지 않는다. 의자를 똑바로 둘까? 의자를 똑바로 두고 위로 올라갔다. 밧줄에서 나온 정문 열쇠를 손에 넣었다.
여기서 나가야겠어. 이상하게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뭐지? 얘 자살했나 혹시? 살인이 문제가 아니라? 정문 열쇠를 사용해 문을 열었다. 서늘한 바람이 불어온다. 뭐 더 없네? 대문 잠겨있... 에?
여기도 잠겨있어.
찔러! 가만히 있는다? 야! 가만히 있는다 선택지 아까부터 계속 왜 만들어 놓는데? 뭐 있는 줄 알고 눌러보잖아! <laughs> 가만히 있는데 눌러보고 싶잖아! 찔러!
분명히 찔렀는데 어째서 그대로인 거지?
어, 고양이!
나나! 어라?
저기 봐, 꼭두각시 릴리야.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죠? 어서 쇼를 시작하겠습니다. 저 목소리는... 어? 뭐야, 왜 춤춰?
뭐지? 몸이 멋대로 움직이고 있어. 내 몸에 실드에 걸렸잖아. 끊어내고 싶은데 몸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아. 이제 그만해. 이 실을 풀어줘.
무슨 소리야. 넌 꼭두각시잖아. 내가 춤추라고 하면 춤춰야지.
난 꼭두각시 같은 게 아니야. 난 사람인걸?
어디서 또박또박 따지고 들어! 감히 내게 대들다니 정신 차리게 해줘! 여러분, 이번엔 릴리가 불구덩이에 뛰어들어 보겠습니다.
맙소사, 당장 여기서 깨야 돼. 그리고 저 목소리 분명히 내...
얘 목소리야? 아, 미안해요.
내 목소리야. 일어나, 이나. 이건 꿈이야. 어서 일어나.
어? 뭐야 이건 또?
이건 현실처럼 보이지 않는데? 아직 꿈속이구나. 그 와중에 저기
뇌 모양은 뭐냐? 물고기 인간들이 수영하고 있다.
너 어디서 왔니? 난 여기서 태어나고 자랐어. 한 번도 여기 나가본 적이 없지. 하지만 나갈 필요도 없는걸. 여긴 정말 환상적인 곳이니까.
안녕, 저분 너의 아이구나. 반가워. 여긴 정말 완벽하고 아름다운 곳이야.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단다. 분명 너도 마음에 들 거야. 틀림없지? 틀림없어. 그렇지 않으면 이상한 거야.
어, 너 내 가방을 봤구나. 그래, 맞아. 이건 정말 비싸고 또 비싸고 또 귀한 거야. 아무 절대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지. <laughs> 세 명밖에 대화되는 애가 없는 것 같은데? 그 와중에 대체 이건 무슨... 저 포스터에 있는 건 틀림없이 나야. 아, 나나야. 나나 어떻게 됐을까? 혹시 여기 사람들은 알고 있을까?
이 포스터 속 고양이에 대해 아냐고? 그래, 알고 있지. 근데 가짜 심부름 하나만 고양이에 대해 알려줄게. 이 핫도그들을 손님들에게 전달해야 되는데 네가 좀 갖다 드려. 다 드리고 오면 알려주마. 플레인 핫도그는 노란 옷을 입은 손님, 칠리 핫도그는 빨간 옷을 입은 손님, 마지막으로 치즈 핫도그는 파란 옷을 입은 손님이다. 칠리 핫도그, 아니 파란 옷 얘 아니야? 파란 옷 얘인가?
치즈 핫도그 내꺼.
이건 내가 시킨 플레인 핫도그잖아. 가져와줘서 고마워.
어머나, 내가 시킨 칠리 핫도그가 왔네.
얘 어차피 시작한 거 골목길에는 다른 손님에게 전해주려고. 이거 하나만 더 해줘. 그럼 정말 알려줄게. 골목길은 이 위쪽에 있어.
상인에게 핫도그를 받았다. 핫도그?
내가 시킨 거야. 그래, 나야. 내가 시킨 거야. 맞아. 이리와. 와서 건네줘. 더 가까이 와.
어! 그때 그 괴물이었어. 나는 어떻게 된 거지? 설마 나나를 해치고 나한테 다시 온 건가?
잘 믿으라고 했니? 아무튼 그렇다고 믿을게. 나야 이미 손님들에게 돈은 받았으니까. 저기 수영장 위에 VIP 룸이 있어. 그쪽에서 이 고양이를 봤어.
고마워요.
수영장에 VIP 룸? 찢어진 종이가 놓여있다. 내 일기장 일부분인 것 같다.
너무 배가 고프다. 아빠는 내가 아빠의 심기를 거슬렸기 때문에 아무것도 먹을 수 없다고 했다. 하지만 벌써 하루가 지났다. 너무 배고프다.
아, 마침 엘리베이터 고쳤다나 봐. 어차피 VIP룸이라 가봤자 의미가 없지만. 아빠 때문에 굶어 죽었나? 아니면 아빠를 죽였나 얘가?
여기선 나나가 안 보여. 어쩌면 저 룸 안에 있을지도 몰라.
저리가! 여긴 말 그대로 VIP를 위한 곳이야.
몰래 들어갈 방법이 없을까?
예, 이리 와봐. 너 저기 들어가라는 거지? 내가 저름에 들어갈 수 있는 개구멍을 알아. 날 따라와.
정말 이 길이 개구멍이라고? 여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 또야! 찌른다! 어! 안 찔러져! 릴리는 괴물을 찔렀다. 하지만 괴물은 사라지지 않았다. 릴리는 다시 찔렀다. 하지만 괴물은 사라지지 않았다. 릴리는 다시 찔렀다. 하지만 괴물은 사라지지 않았다. 릴리는 다시 찔렀다. 하지만 괴물은 사라지지 않았다. 릴리는 칼을 떨어뜨리고 눈을 감았다. 또 고양인데?
나나 무사했구나! 아까 괴물이 날 죽이려 했는데 무슨 소리들이 들렸어. 그때처럼 네가 날 도와준 거야? 여기에 너랑 함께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야. 릴리는 주말에 가족이랑 어디 안 가? 우린 잘 안 가. 왜? 부모님이 어디 나가는 거 싫어하셔? 글쎄 그런가 봐. 왜? 넌 어디 나가는 거 싫어? 좀 내향적인 편이야? 그런 건 아니고. 그럼 가족들끼리 시간 안 보내? 집에서만 보내? 집에서 뭐하고 보내는데? 어떻게 보내? 부모님이랑 어떻게 지내는데? 너희 가족은 어떤데? 이제 이 꿈속 세상이 지긋지긋해. 어서 여기서 깨고 싶다.
릴리 고양이도 키운다고 하지 않았나? 고양이를 두고 가기 싫어서 안 나가는 거야? 고양이는 죽었다고 하지 않았어? 어쩌다가? 왜? 제발 일어나. 일어나 릴리, 일어나. 또 다른 꿈이네. 찢어진 종이가 놓여있다. 내 일기장의 일부분인 것 같다. 나는 아직 아기라서 그런지 배가 고프면 엄청 운다. 아빠가 나나를 집어던지려 했고 그걸 막아내려 오늘도 한참을 맞았다. 뒤부터는 많이 찢어져 있어 알아보기 어렵다. 거울을 들여다볼까? 들여다본다. 거울 속에서 열쇠 조각을 손에 넣었다. 사과? 나나 죽었어. 약? 정신과 약. 선택. 죽었냐, 진짜? 진짜 고양이가 마중 나왔나? 열쇠 모양의 테이블이다. 어쩌면 열쇠 조각들로 열쇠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조각을 합친다. 조각들이 모여서 마지막 열쇠가 되었다. 거울이 원래대로 돌아왔다. 한번 거울에 비친 모습을 들여다보았다. 나나! 잘 있어, 나나. 그동안 정말 고마웠어. 옛날에도 지금도. 뭐야, 얜 죽은 게 아니었나? 어, 안 죽었어! 히든 엔딩, 곁에 있어줄게. 히든 엔딩이라고 이게? 야! 보통 히든 엔딩은 안 나와야 되잖아! 이런 건 막 해피엔딩, 노멀 엔딩 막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왜 히든 엔딩인데? 어이가 없네, 진짜.
아, 엔딩 루트가 그러면 어디지? 들여다보지 않는다면 되나? 안 봐볼까, 한번? 아니, 봐야 되네, 어차피. 거울을 깨뜨린다가 있어! 이렇게 되면 여기가 엔딩 분위기인 것 같은데, 혹시? 거울을 깼는지 안 깼는지 차이 아닐까, 이러면? 세이브를 여기서 하고 깨보자. 멘탈이 까여! 하나 까였으니까 한번 가볼까? 100 아닌 걸로? 지금 0 아닌 걸로 정확히는? 이러면 다를까? 거울이 원래대로 돌아왔다. 한번 거울에 비친 모습을 들여다보았다. 나나! 어? 왜 그래, 나나? 거기 뭔가 있어? 거울에 손을 대라는 건가? 문이라. 아까 만든 열쇠를 써보면 될지도 몰라. 아까는 나나한테 인사하고 그냥 가지 않았어? 이건 혹시... 난 이제 가볼게. 잘 있어, 나나. 가는 건 똑같네? 아까도 이랬나? 나 기억이 안 난다? 갑자기? 잠깐 사이에? 뭐야, 다 깨야지만 뭐가 다른가? 해피엔딩, 새로운 미래. 아, 이번엔 나나가 안 나왔어요. 야, 해피엔딩하고 히든엔딩하고 다를 게 없잖아! 아이, 거참. 아까 정신과 약은 그냥 진짜 만약에 다쳤으면 회복해라 그런 용도였나 본데? 야, 그럼 저희가 봤을 때 제일 많이 바뀔 만한 거 그밖에 없는데? 거울 다 깨기? 엔딩이 3개라고 했으니까 이게 마지막이 맞을 거야. 이제 거울 다 깨는 거. 깨자! 너도 깨자! 너도 깨자! 맞아! 정신이 어쩌저쩌 뜨는 것 같은데? 마지막!
혼돈으로 바뀐 것 같은 막 저기. 거울이 원래대로 돌아왔다. 한번 거울에 비친 모습을 들여다보았다. 아, 어? 배드 엔딩, 괴물이 되다. 아니, 왕위 계승이네, 미친. 아이씨, 이걸 먼저 볼 걸 그랬나? 야, 게임 오버잖아! <laughs> 어쨌든, 다 봤네? 아니, 이거, 결론적으로 진짜 꿈 탈출이네. 그 와중에 릴리와 꿈속의 살인이라는 게 진짜, 씨, 죽여버리네, 진짜, 자기 자신을. 그럼 이건 여기서 끝!